안녕하세요. 서양화 분과 위원장 표선희입니다. 이번 풍화전은 빛에 의한 인상의 색과 창조적인 작가의 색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서양화의 매력은 다양함에 있는데요. 인상주의의 영향을 받은 풍화부터 작가 주관이 뚜렷한 풍화까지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직접 작품을 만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강술생의 새심은 오브제 작품으로 욕망의 상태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마음을 씻다. 인간의 더럽혀진 욕망이 어떻게 수행을 하는가, 이 세상을 어떻게 맑게 하는가를 고민하고 있는 작가의 사상이 엿보입니다. 고인자의 시간의 바람이라는 작품은 일출 과정을 시간적으로 그린 작품입니다. 처음에 어두웠던 하늘이 붉어지면서 점점 하얀 해가 떠오르는데 시간의 바람은 그 시간의 변화, 색깔의 변화, 세상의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구경의 군상은 4명의 사람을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얼굴은 보이지 않고 표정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관객의 몫이죠. 보는 사람이 그 감정에 따라서 저의 얼굴이 보이니까요. 강은희의 인상 우도봉은 그야말로 우도 마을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봄날의 아름다운 들판이 마을을 배경으로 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고영우의 너의 어두움은 인간의 실존적 고통을 그린 작품입니다. 불안 속에 시달리는 사람들, 영원을 원하다가도 공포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끝간데 모르는 검은 외로움에 휩싸입니다. 삶은 고통이었고 또 인간은 끝간데 모르는 아픔 속에서 허덕이게 됩니다. 즉 불안한 인간, 그것이 인간 존재의 본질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강명순의 연화연가라는 작품은 연꽃의 생태를 그리는 모노톤 작품입니다. 가죽을 바탕으로 그려진 이 작품은 연꽃, 즉 불교에서 상징적인 그 청정함을 나타내는 꽃이기도 합니다. 강미경의 조팝꽃은 흔하게 보이지 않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화사한 꽃의 특징으로 인해서 벌과 나비들이 몰려드는 아름다운 꽃이기도 합니다. 순식간에 즉흥적 감정들을 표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고숙진은 뮤지션을 그리고 있는데요. 색소폰 주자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음악, 발랄한 표정에서 음악의 사랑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곽영옥의 봄꿈이라는 작품은 나른한 봄날에 깜빡 잠이 들었을 때의 꿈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꿈은 현실에서 벗어난 무의식의 세계입니다. 그 꿈에 투영된 그림자들 또는 자기 자신이 내면에서 무의식으로 침잠한 모습을 그려낸 것인데요. 봄날의 나른한 하루를 꿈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미령의 탐라별곡은 신선의 고장인 한라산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한라산은 예로부터 노루와 사슴이 번성한 곳으로서 신선 사상의 본산이 되기도 합니다. 이 탐라별곡은 한라산의 이상적인 세계를 그린 작품으로 생각됩니다. 고영만의 생명 공간은 생태적인 이유의 질문을 던집니다. 삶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자연이란 무엇인가? 자연과 삶은 결국에는 인간에 영향을 끼칩니다. 생태는 곧 생명과 동일하게 우리 인간의 친구로서 또는 벗으로서 공존해야 될 대상입니다.
고윤식의 그 기억의 숲이라는 작품은 사실 자기 자신이 마음속에 있는 자의식의 표현입니다. 내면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그 누구도 상상할 수도 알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고윤식은 그 숲이라는 제목으로 자신이 내면의 숲을 드러내보려고 하는 추상 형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재만의 숲 이야기는 오브제 작품입니다. 나무 상자에다가 오방색을 칠했는데요. 기본적으로 나무는 숲에서 탄생합니다. 숲의 나무를 잘라서 이러한 그 형상을 만들었는데 아마 자연과 사물의 관계를 동서남북으로 표현되는 오방색으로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김원근은 한 공무원의 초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수채화로 그려진 이 공무원은 평생 공무일을 하면서 헌신적으로 사회에 봉사했던 그 면을 부각시키고 있죠. 후덕한 얼굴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김복신의 곶은 제주의 곶자왈을 그리고 있습니다. 곶자왈은 생태계의 보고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가 전부 식생이 달라지는데 제주인은 그 식생 속에서 삶을 이끌어갔던 역사적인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광훈의 돌개바람 비는 제주 봄날의 날씨를 순간적으로 포착한 작품입니다. 돌개바람 하면은 제주말로는 메오리라 그러고 그 메오리가 끝나면 금세 바람이 불면서 비가 내립니다. 제주의 전형적인 날씨, 바람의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산의 본향이라는 작품은 제주인의 정신세계가 다 있는 사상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특히나 부부 금술의 상징으로 암컷과 수컷의 꿩은 금술 좋게 표현되는 전통 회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을 차용해서 곶자왈의 생태적 자연, 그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김성환의 신탐라순력도라는 작품은 1702년 이영상 목사 때 그려진 탐라순력도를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300년이 지난 시간 흐름 속에서 과거의 형상이 오늘 이 현재적 시점에서 어떻게 비추는가를 이렇게 이슬처럼 영롱한 구슬이 돼서 오늘날 우리에게 알알이 박혀내고 있습니다.
김수현의 기억은 제주시 항구의 모습을 그린 풍경입니다. 쉬고 있는 어선은 금방이라도 큰 바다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쓸쓸한 부둣가에 조용한 그 일상에서 어선은 지친 일상에서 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칭으로 그려진 이 거리의 풍경은 만남을 기다리는 모습처럼 쓸쓸한 나무가 빈집 앞에 우두커니 서 있는 작품입니다. 김미성의 비양도 풍경은 협재 해수욕장에서 본 비양도를 그렸습니다. 이 물결의 흐름으로 보아서 썰물에 그린 것 같습니다. 하늘에는 한가롭게 구름이 있고, 그리고 해안에는 이렇게 제잘거리는 물소리들이 아주 들린 듯합니다. 푸른 색깔, 그리고 한가로운 비양도가 봄날에 고즈넉히 누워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김순관의 노동시장에 소외된 삶은 일하는 노동자들의 기다리는 모습을 그린 일상의 풍경 중에 하나입니다. 자본주의가 발달하면서 노동이 소외되면서 사람들은 거리에 내몰리게 되는데 그 시간, 그 어려운 시간을 일상적인 카메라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작품입니다. 김영란 또한 제주 바람을 소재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종려나무에 스쳐 지나가는 바람을 그린 것인데 제기도 하면은 바람이 인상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바람은 대상이 있어야 바람이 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시각적으로는 바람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작품에는 대상 사물인 바람에 움직이는 종려나무의 흔들림을 보고 바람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김용주의 바람 불어 좋은 날은 제주인이면 느낄 수 있는 바람의 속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람에는 두 가지가 의미가 있죠. 하나는 희망을 나타내는 바람, 또 하나는 외세에 쳐들어오는 고난으로서의 바람이 그것입니다. 바람 불어 좋은 날은 이 땅에 살았던 제주인이었던 김용주가 느낀 스쳐가는 바람의 이야기인데 그 속의 내면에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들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김인지의 숨비소리는 바다로 나가는 해녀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금방 물에 들어갈 해녀들의 모습이 이렇게 무리를 지어가는 것인데, 숨비소리라고 하면은 물 속에서 숨을 참고 나와서 물 밖에 와서는 휘파람 소리를 내며 내쉬는 소리를 말합니다. 숨비소리는 제주 여인의 한이 맺힌 소리라고도 하는데, 제주의 해녀가 삶이 어떻게 고달팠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상징을 띠고 있습니다.